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기도적인 거나 뭐 이렇게 약간 좀 제자들 가리 쪽으로 좀 자꾸 이런 것들이 문의가 자꾸 와서 신제자들 이제 안 받고 싶어서 기본적인 거를 좀 이해를 시켜주려고 그냥 오늘 조금 또 방송을 해요. 근데 그러니까 쉽게 되면 가리 먹는다라고, 가리가 먹고 가리 잡는다라는 소리를 하는데 사실 신가리는 없어요. 그 가리 잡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 이 말은 뭔 소리냐면 처음에 내림굿을 할 때 신의 부모가 내림굿을 잘해서 내 주력을 찾아줬잖아요. 찾아줬으니까 표적이 분명히 와서 손님을 와요. 손님이 봤단 말이야. 그잖아. 아니, 못 찾아줬으면 손님을 못 봤겠지. 근데 찾아줬으니까 손님을 보고 손님이 들고 그 원력으로 이제 손님들이 오는 거란 말이에요. 한 명이 오든 두 명이 오든 세 명이 오든 네 명이 오든. 그 대신에 내가 한번 생각해봐. 한 1년을 불렸는데 그래도 내가 손님을 못해도 한 달에 그래도 한 네다섯 명을 보고 있다. 응? 그렇게 보고 있다면 이제 여기서는 신의 부모는 어쨌든 결과물은 잘 내려놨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신명을 찾고 신명을 느끼고 신명을 찾아주는 걸 다 뭐든지 선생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선생들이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참 문제예요. 아니, 신명 공부는 내가 하려고 왔죠. 내 신명이 나를 가리키려고 온 거지 신의 부모가 내 신들을 가르쳐 주려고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조상이 어느 날 기도하다가 조상이 붙을 때도 있고 어느 날 기도하다가 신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상이 붙었을 때 이걸 신으로 착각하면 안 되는 거는 선생이 봐주는 거죠. 선생이 야, 그 양반은 아직까지 조상 같다. 좀 덜 닦인 것 같다. 라는 말을 해준단 말이죠. 그러면 그때 그분이 왜 왔을까? 굿을 해놨는데 이 양반이 왜 왔을까가 아니라 이 양반도 내 조상이기 때문에 이 신이 카트를 못 친다는 거예요. 와서 뭔가 내 새끼가 나를, 이분은 들어오실 분이기 때문에 나한테 계속, 응? 신의 모습으로 신의 뜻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제자가 빌어서 기도를 해서 아직까지 그럼 덜 닦였으시니까 저랑 같이 닦든 아니면 신줄을 잡으셔서 조금 더 닦으셔서 제 전환법당으로 원력을 펼치시는 거를 보여주세요 하고 제자가 가면서 계속 타이틀을 붙여서 내 신을 닦고 오는 거지. 사실적으로 제자들이 호암했을 때 선생이 호암한 거하고 제자가 호암한 거하고 틀릴 수 있지만 신은 내 제자가 호암한 대로 온단 말이에요.
선생이 호암해주는 대로 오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면서 내가 느껴서 내가 천신으로 느꼈으면 천신으로 받는 거고, 선생은 산신으로 봤는데 내 제자는 천신으로 봤으면 천신이 맞다고 가야죠. 왜? 끝층 가서 난중에 가서 10년 되고 20년 되고 30년 되면 그걸 느끼고 알 거란 말이지. 내가 공부를 다 하고 가다 보면. 선생은 내려주는 관문에 입문을 해서 저 하늘의 신의 문만 열어주시는 분들인 거지. 모든 그 집안 내 신들을 다 가리통과를 해갖고 다 잡아주는 게 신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 제자가 답답해졌을 때, 내 제자가 힘들어졌을 때, 내 제자가 어려워졌을 때, 내 제자가 숙제가 조금 버거울 때, 그때 그때마다 일러주고 안내해주고 구슬 가리키고 형상을 하고 뭐 경문을 배우든 구슬 배우든 그 구슬 알아가는 거를 해주시는 게 신의 부모인 거지. 신명을 찾아주고 신명을 받아주니까 맨날 고아돼가지고 맨날 가리만 잡으러 다니시는 거란 말이야. 이해하셨어? 기도라는 건 내가 내 신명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 내 신명을 내가 얼만큼 닦았냐에 따라서 천신이 되셔서 오고 산신줄로 잡고 오고 용신줄로 잡고 오고, 그러지 못한 신은 선왕줄로 잡고 와서 왕래하시고, 어? 그러시면서 도와주는 거고. 어? 그리고 정말 부모가 개망나니 짓을 안 했어. 아, 살아있을 때 어떤 할아버지들은 막말하다 술을 안 드시고 뭐를 안 드셔? 아버지가 술 먹고 어머니 안 때리시던 우리나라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어딨어? 그잖아요, 그죠? 다 옛날엔 그렇게 살았는데 내 부모가 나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나를 건사하신 집안내라면 친불이 외주불이 다 들어와요. 하지만 나를 떨어뜨려 놓고 어렸을 때 나 혼자 생떼같이 밥을 해먹게 만들고 나 혼자 성장하고 내 부모가 나를 버리고 나갔었을 때는 정말 내 본부리 신에서는 거기를 안 받아주는 거겠죠. 이해하셨어? 그러지 않은 부리 쪽에서는 다 웬만해서 들어옵니다. 하지만 시댁은 항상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아무리 신뿌리가 있어도. 중요한 건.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기도를 하는 목적은 내가 느끼고 내가 받는 거예요. 내 제자가 호암하고 내가 몸에다 실을 줄 아는 거를 연습시키자고 오신 거지. 선생이 몸에다 맨날 가서 두둥겨줘가면서 몸에다 실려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옛날 성리학 하시고 유학하시던 양반들 하늘천 따지 몇 번 가르쳐주시고 그거 당신 지네들이 공부하게 만들지. 누가 사도상경서부터 시작해갖고 손자병법에 약줄까지 끼고서 앉혀놓고서 누가 가르쳐요. 내가 공부했던 거지. 그리고 첫 번째 스승이 부모가 됐던 거고 옛날엔. 두 번째 스승은 내가 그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깨우침을 주신 양반인 거고. 가리들 막 잘못됐다고 막 가리 잡으러 막 이거 하지 마시란 말이야.
내가 기도가 부족한 거고 내 조상이 덜 닦인 거라고 생각해야지. 어? 그러면 그거 닦으라고 기도시키는 거고, 아니 제자가 할아버지 할머니 왔는데 굿만 하라고 불려주라고 왔어 신이? 잘 불리는 게 그런 거란 말이야. 잘 불리는 게 구슬 나가서 굿판에서 맨날 하고 있는 게 잘 불린다라는 게 아니라 신을 잘 부린다라는 소리예요. 신을 잘 부린다. 내가 내 신을 가지고 잘 부려나간다. 요리조리 잘한다. 그게 내 신을 잘 부린다라는 거지. 왔다고 굿만 뛰게끔 해주는 게 잘 부린다가 아니란 말이지. 신을 부린다고 온 거예요, 신이. 내가 신의 몸주로 돼서 내 신을 부리기 위해서 내가 제자가 된 거라고. 신이 나를 부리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세상에서 제일 큰 신은 인간이기 때문에. 저 양반들 다 죽어서 돌아가신 양반들이고 제일 큰 세상의 신은 인간인데 그 인간 몸에 와서 내 인간 몸을 빌어서 당신네들도 부리지만 내 제자가 나를 얼만큼 부려주고 공부시키고 기도시켜서 같이 함께 이 길을 오랫동안 너와 내가 함께 해나갈 수 있냐. 신도 30년 20년 불려주시다가 정말로 당신 한 풀리고 원 풀리시면 다 하늘로 올라가요. 여기 남아있는 게 아니라 끝까지. 그러면 신이 아니잖아. 원한진 귀신이지. 어? 신을 닦아 올려보내고 정말 신이 되면 신이 여기서 굿판에서 굿 안 해요. 저 산꼭대기 앉아고 가만히 있어도 신도들이 알아서 오지. 그만큼 기도하시라고. 알아서 와요. 알아서. 저 산꼭대기 있어도 내 광고 안 하고 산꼭대기 있어도 내가 기도 열심히 해서 내 정말 신이 나를 어느 정도 잘 불려주셨다가 한풀이 원풀이 다 하시면 당신네들이 정말 신이 되셨기 때문에 그때 가서는 그냥 알아서 손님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기도하라. 그러면서 뒤에 나가가지고 신엄마가 하나도 가르쳐준 거 없네, 뭐 없네, 뭐 없네, 부모가 가르쳐준 거 없네, 선생님 뭐 해준 거 하나도 없네, 이런 소리 짓거리지도 말고. 기도는 내가 하는 거예요. 내 법이, 내 할아버지 법이 있기 때문에 신의 원당마다. 그래서 부부만신들이 대단한 거예요. 부부가 법사, 어떤 분은 법사시고 어떤 분은 만신하시는 분, 서로가 만신을 하고 계신 분, 서로가 같이 법문길을 가시는 분, 서로가 스님이신데도 서로 같이 만나서 사시는 분들, 이 양반들 대단하신 양반들이라는 거야. 서로가 다른 법들을 합의시켜놨잖아요. 얼마나 커요 그게. 그건 기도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고 전화부터만 할 게 아니라 내가 내 전화에다가 전화부터 먼저 할 게 아니라 내가 내 전화에다 정말로 내 신명님들을 그렇게 찾아서 기도를 시켜서 내가 눈 감지 않아도 내 신명들을 다 알고 있을 때, 알고 있는데도 정말 답답증이 왔을 때는 뭔가가 먹힌 거예요. 그때 전화를 하셔서 여쭤보고 물어보라는 거지. 그래, 그때 가서 또 선생이 필요하시면 그때 선생을 잡는 거고. 해보라고요, 전환해서. 제자들도 돌아다니니까 신도들도 돌아다니게 되는 거예요, 이게. 기도라는 건 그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내 신을 알고 내 조상이 누군지 판단을 하고, 이거는 내 제자가 하는 거지 선생이 해주는 게 아니라고요. 선생은 여기 들어왔을 때 내림을 해서 문을 열어주고 그 문을 열은 거에 신들이 쏟아졌던 분을 몸에다 받아주고 아닌 분은 걷어줬을 때는 그 다음에 숙제는 내가 하란 말이야. 그런 기도들도 안 하고 내 신 모르겠다고 막 전화오고 그러면서 신의 부모 뒤로 험담하고 알려준 거 하나도 없네. 내 신을 내가 모르겠네. 아, 그때는 그럼 어떻게 호명했는데. 근데 손님은 받잖아. 말이 안 되는 소리들을 한단 말이야. 손님은 보고 앉아있으면서 부적돼가지고 부적 팔고 있으면서 뒤에서 신애기 때 굿 떼주려고 신이 온 게 아니에요. 공부 가르치려고. 그 공부 다 못하셨기 때문에 한 풀고 원 풀자고 공부도 가르치시려고 오는 거지. 아, 사실적으로 생각해봐. 잘 불렸다 죽은 귀신이 와서 나를 잘 불려주겠어요? 한 많아서 원 많아서 못 불리다가 지금 귀신이 나를 와서 나한테 나를 불려주고 갔어요. 아, 잘 불려주신, 당신 평생 당신 다 해먹고 가셨는데 뭐 한이 있고 원이 있어. 그잖아. 그때는 그런 분이 왔을 땐 탄탄한 거지. 내가 탄탄해지는 거지. 그리고 그 탄탄하신 신이 못 불린 신들을 같이 아우러서 가는 거지. 못 닦은 신들을 아우러서 같이 간단 말이에요. 잘 불리는 신은 그냥 공부시키면서. 그리고 제발 좀 집안에 무당줄이 없는데 막 내린 것도 하지 말고. 아, 진짜 무당줄이 있어서 그건 해야 돼요. 그건 다음 편에 설명해야 될 게 있어서 그때 해드릴게. 어쨌든 함부로 전화하고 함부로 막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내 전화에서 충분하게 해보고 나서도 그때 가서도 안 됐을 때 전화하란 말이지. 그리고 여쭤보고. 신들도 화나요. 감사합니다.